안녕하세요, 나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힙분유 신생아 분유타기에 이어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힙분유에 대해서 종류와 가격, 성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유를 타서 어떻게 이제 물에 잘 녹는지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힙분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 힙분유 종류입니다. 일단 힙분유는 국내 정식 유통사가 쿠팡 등 소셜커머스와 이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구는 말 그대로 독일에서 구매 대행하는 것입니다. 힙이라는 브랜드는 독일에서 유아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높은 만큼 오십 년 이상 된 기업이고요. 힙분유 라인은 모두 유기농으로 구성됩니다. 그런데 국내 이마트 힙분유와 직구 힙분유는 성분이 동일할까요? 아, 동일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일단 단계부터가 다릅니다. 먼저 이마트는 여기 보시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뉘고요. 독일 직구 제품은 프레 일 단계, 그리고 이 단계, 삼 단계, 킨더밀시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나뉩니다. 그래서 영에서 육 개월의 신생아들은, 어, 이마트에서는 일 단계를 먹이시면 되고요. 그리고 독일 직구 제품은 프레나 일 단계를 먹는데 이 둘의, 음, 다른 점은 프레는 무전분이고 일 단계는 전분입니다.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 둘에 탔을 때 어떻게 잘 녹는지 한번 비교해 드릴 거예요. 두 번째로 힙분유의 가격입니다. 여기 앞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이마트, 이마트 제품은 한 통에 팔백 그램이고요. 독일 직구 제품은 한 통에 육백 그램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철이, 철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독일 직구 제품은 밖에가 종이고 안에, 안에는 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약간 우리 저희 시리얼 먹을, 먹을 때 그 쓰는 약간 비닐봉투로 되어 있거든요. 어, 이마트 분유는 한 통에 삼, 삼만 칠천팔백 원이고 백 그램당, 어, 사천칠백이십오 원 정도가 해요. 그런데 고정된 가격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요, 이거는 쿠팡이 구월 십일일자 기준의 가격인데요. 장바구니에 두면은 조금씩 떨어졌을 때 알람이 오더라고요. 그때 구매하시면 몇천 원 더 싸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엄마들이 독일 직구를 하는지 한번 이렇게 이거 보시면요. 네, 독일 직구 제품은 어, 보통 여덟 통을 한 번에 구매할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배송비가 사만 원 정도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 통합해서 이제 한 통의 가격을 이제 측정했을 때 음, 신생아용으로는 만 오천삼백칠십오 원, 그러니까 백 그램당 이천오백육십삼 원이에요. 그리고 이 단계도 뭐 만 육천 원, 삼 단계도 만 오천 원, 보통 만 오천 원 선인데, 그래서 그 이마트 직구 제품과 함께 비교해 봤을 때 백 그램당 가격으로 비교해 봤을 때 약 이 점 오 배나 차이가 나요. 그러다 보니까 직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두 개의 제품의, 어, 성분이 동일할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성분은 거의 비슷하지만 좀 다릅니다. 제가 한번 어제 열심히 조사한 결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그 분유에 나와 있는 분유 뒤쪽에 보면은 성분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 독일 제품 같은 경우에도 그 독일어 번역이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어디 이제 블로그나, 어, 다른 자료들을 보면 좀 다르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 분유통의 나-, 뒷면에 표시된 거와 다르게. 그래서 저는 각 분유의 뒷면에 성분표를 보고 일일이 다 비교를 해서 그 엑셀표로 작성한 표입니다. 열량을 보시면 국내 이마트 제품은 육십육 칼로리, 프레는 육십육, 직구는 육십칠. 지금 현재 직구 제품들이, 어, 리뉴얼된 제품들의 성분표예요. 보시면 열량 차이가 별로 없고요. 이제 차이 나는 부분을, 부분들을 보면은, 어, 직, 어, 일 단계 국내 이마트 제품은 칠 점 삼으로 탄수화물이 조금 더 많고요. 그리고 당류는, 어, 일 단계 제품이 당류가 낮더라고요. 그리고 칼륨은, 어, 힙분유 이마트 제품이 좀 더 높고요. 그리고 염소 같은 경우에는 이마트 제품이 조금 낮아요. 그리고 셀레늄 같은 경우에는, 어, 이마트 제품이 조금 낮고요. 그리고 요오드도 조금 낮아요. 그렇지만 비타민 A는, 어, 직구들 제품보다 더 높고요. 그리고 비타민 비 원 성분도 더 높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비 식스도 높고요. 어, 에이씨피, 그러니까 디에이치에이나 이런 거는, 어, 지금 이마트 제품 십구라고 써 있는데 뭐 에이알에이, 디에이치에이 이런 식으로 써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십구라고 써 있고, 어, 힙분유 뒷면에 표시된 건 디에이치에이만 표시됐을 때 십삼 점 이로 표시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비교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는 거의 크게 차이는 보이지가 않았어요. 힙바이오 콤비오틱 분유 성분 비교표는, 어, 저희 블로그에 올려놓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저희 지식과 그리고 경험으로 올-, 올려놓은 거니까, 어, 맹신하거나 또는 뭐 이거를 비난하거나 그러지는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거나 제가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마지막으로 프레랑 어, 일 단계를 타서 얼마나 잘 녹는지 한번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지금부터 분유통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 이마트 힙분유 일 단계는 이렇게 이렇게 플라스틱 뚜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분유 수저가 이렇게 끼워져 있어요. 이렇게 다시 끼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량을 이제 분유를 깎을 때 이렇게, 그리고 사용한 다음에는 이렇게 놓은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돼요. 그래서 사용하기가 너무 편한데요. 직구한 제품들은 다 종이 박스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저는 일 단계보다 프레를 사용하는데요. 전분과 무전분 차이인데 그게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일단은 한번 박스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픈을 하면 파란색 수저가 있고요. 이것도 이제 한 스푼당 삼십 밀리리터. 그래서 이렇게 시리얼 같은 봉지로 되어 있는데 이걸 뜯어서 이렇게 깎으면 삼십 밀리리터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관하면, 어, 이제 오래 사용했을 때 굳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보통 사용 안, 사용들 안 하시고요. 이렇게 분유통을 따로 구매를 하더라고요. 어, 힙분유통은 보통 삼만 원이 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쿠팡에서 주문한 건데 이렇게 진공이 되는 분유통을 구매를 하였고요. 이렇게 수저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분유를 깎고요. 여기 보면은, 근데 이것도 이제 비닐봉지 없이 여기서 부어서 사용하니까 이제 이렇게 물을 따를 때 조금 떨어져서 굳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통이 가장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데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어차피 일 단계도 같은 꽉이니까 이제부터 한번 분유 타기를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힙분유 일 단계와 푸레를 한번 비교해 봤고요. 제가 이마트용 힙분유를 안 한 이유는 푸레랑 사용해 본 결과 푸레랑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타보지 않았던 거예요. 어, 제가 사용했을 때 전분과 또 무전분이 있는데 이 장단점이 있어요. 전분을 먹였을 때는 포만감이 더 높아서 어, 더 오래 아기가 잘 수 있다고 했는데요. 저는 똑같았어요. 어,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텀으로 똑같이 깨더라고요. 그런데 전분이 있는 부분이 좀 단점인 게 좀 커요. 어떤 부분이 크냐면 아까도 보듯이 어, 덩어리가 질 수밖에 없는데 어, 젖병을 이제 바로 닦지 않으면 거기 안쪽에가 다 굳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설거지할 때 어, 따뜻한 물로 이제 조금 더 불려가지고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고요.
어, 일단은 뭐 지금 현재는 푸레가 저희 아기가 먹었을 때 조금 더 변을 더 잘 보고, 또 일 단계를 먹였을 때는, 이거 직구 일 단계 제품을 먹였을 때에는 이게 잘 안 녹다 보니까는 다 먹었을 때 찌꺼기가 남아요. 근데 그게 좀 많이 남았을 때는 아기가 이제 변비가 오더라고요. 오히려 황금변을 보지 못하고. 그래서 설거지도 깨끗하고 황금변을 잘 보는 푸레를 저는 계속 먹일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